기기, 기체. 여기서의 기기는 우리가 사용하는 뭐 아이패드, 핸드폰, 버즈 다 해당하는 거야. 기체는 뭐 자동차, 뭐 비행기, 선박 아무 상관없어. 아무 상관없어. 얘네가 얘네가 이거에 이거를 사용하는 유저인 인간한테 이걸 주는 거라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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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게 중요한 거야. 이게 이게. 알겠지? 이게 중요한 거야. 이게. 이 경고 신호를 우리가 영어로 알람이라고도 하고 이거를 이렇게도 표현해. 그러니까 이건 이제 연계 포인트가 되겠지. 니네 한번 잘 생각해봐. 자동차 타봤지? 아버지 어머니 거. 기름이 꽉 차 있을 때 뭔가 알람이 오는 경우는 없어. 핸드폰도 마찬가지야. 배터리가 백 퍼센트가 차 있는 경우 알람이 오는 경우는 없어. 배터리가 부족해서 꺼지기 직전. 자동차도 그 기름이 없어서 멈추기 전 띠띠띠거리지. 안전벨트 마찬가지잖아. 안 매면 띠띠거리지. 위험하니까. 그래, 그거 얘기하는 거야. 그럼, 그럼 이렇게 해봐. 얘도 잘 알려줘야 돼. 그러면 인간은 이 알람과 경고 신호를 보고 즉각적인 대처를 해야 되지. 이게 바로 커뮤니케이션이야. 우리 지문에서 얘기하는, 알겠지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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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커뮤니케이션이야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지. 빠르게 잘 알려줘야 돼. 어, 빠르게 잘 알려줘야 돼. 그러니까 운전, 자동차 치면은 운전자가 그 경고 신호를 보자마자 이게 엔진 오일이 없는 건지, 옆차가 너무 가까이 있는 건지, 휘발유가 없는 건지, 이걸 잘 바로 알 수 있게 해줘야 돼. 이게 그 기기와 기체의 정교함이야. 알지? 그게 정교함이야. 그러면 그래야 이걸 보자마자 즉각적인 대처를 할 거 아니야. 요거는 굳이 영어로 쓸 필요가 없어. 즉각적인 대처는 그렇게 안 중요한데 요거는 조금 중요하지. 그 경고 신호와 알람 신호를 보고 인간이 responsive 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니야? 이게 대처를 잘하는 이야. 아니, 간단해. 너희 한번 생각해봐. 휘발유가 다 떨어졌어. 자동차가 멈췄어. 이거 의미가 없잖아. 그러니까 이게 의미, 의미가 없잖아, 그거는. 그렇잖아. 그리고 요, 요것도 한번 잘 이해해봐. 요, 요건 이제 요 뒷부분에서 등장을 하는데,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, 그래서 기기와 기체가 정교해야 한다고. 요거 잊지 말라고. 얘가 영어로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단어가 하나 있잖아, 이제. 많이 봤던 단어야. 내가 수업에도 몇 번 적어주고. 그래, sophisticated. 요, 요거 이제 한번 기억해줘야지. 얘 입장에서는, 음, 얘 입장에서는 이게 중요한 거지. 지금 내 자동차와 내 핸드폰에 이런 문제가 있구나. 이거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고. 근데 혼자 못해, 이거는. 혼자 못해? 그러면 기기, 기체, 마찬가지. 어. 얘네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지. 빨리 결함을 감지해서 인간한테 시그널을 주는 거지. 소리를 통해 보여주던, 빨간색 불을 깜빡이던, 아무튼.